안녕하세요. 해피공작소입니다. 아, 오늘 이 첫 도색 작업을 마쳤습니다. 나름대로 실수도 많이 하긴 했지만 한번 만들어 보니까 참 재밌네요. 그리고 이제 도색 작업을 준비를 하면서 어, 이게 준비할 게 너무 많더라고요. 일단 어, 도료가 어, 종류가 너무 많고 기본 도료만 벌써 한 스무 개 정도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메탈릭 도료, 그 다음에 서페이서, 그 다음에 마감재, 그 다음에 뭐 라카 종류, 뭐 이게 종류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벌써 가지고 있는 게 벌써 병 개수만 한 사오십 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작업을 하려고 할 때 이게 기본 도료인지 메탈릭 도료인지 이게 어디가 있는지 모르겠고 막 이렇게 어, 섞여 있어서 찾는데 참 어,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어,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자, 이쪽에 병 뚜껑이 하얀 것은 아이피피의 기본 도료들입니다. Super Black, Bright Blue, Olive Drab, 뭐 이것저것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 깨끗한 흰색은 일단 기본 도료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파란색 뚜껑은 스테인레스 실버, 메탈릭 실버, 일단 메탈릭 도료를 일단 구분을 해서 실버 조금만 일단 구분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빨간색은 Superfine, Superfine 스테인레스, Superfine 크롬, 일단 빨간색으로 구분했고요. 일단 이게 노란색은 일단 이것은 마감재입니다. Super Clear, 유브이 컷, 어, 하나는 유광, 하나는 무광입니다. 이렇게 구분해서 마감재는 이렇게 구분하고요. 그리고 이건 서페이스 병인데 이쪽에서 원래 기성품에서 스티커를 떼어다가 이쪽으로 옮겨 붙여 놓고 나머지 이 병을, 어, 견출지로 이렇게 붙여 놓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자꾸 떨어져요. 이렇게 불편해서 고민을 하다가 깔끔하게 쓸 방법을 찾았습니다. 일단 이 라벨지를 출력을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붙여 놓으니까 정말 보기도 좋고 관리가 참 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 빈 공병을 간지나게 만드는 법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깨끗한 빈 병에다가 일단 라벨지를 뜯어서 이렇게 붙이고요. 붙인 다음에 이 계량을 해야 되잖아요. 계량은 이 눈금이 필요한데 이 눈금은 스타일엑스 공병을 구입하면 이 스티커가 오잖아요. 이 스티커에 이 눈금 부분을 잘라서, 눈금 부분만 잘라서 이쪽에다 붙여서 이렇게 사용을 하니까 정말 편합니다. 벌써 기본 도료, 메탈릭 도료, 마감재, 서페이서, 그 다음에 신나 종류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벌써 병수가 사십 개, 오십 개가 넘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 관리도 정리도 안 되고, 그래서 어, 도료장을 또 <laughs> 한쪽에다가 만들어서 보관하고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쪽에 이쪽에 빨간 스티커로 붙여 있는 것은 어, 이것은 아크릴 물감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물감을 좀 덜어서 이 빈 병에다가 담았습니다. 담고 아까 프린터로 출력을 해서 이렇게 명찰을 붙여주고 스티커를, 빨간 스티커를 붙여놨습니다. 이것은 아이피피 기본 도료, 기본 도료하고 그 섞이지 않도록 이것은 빨간 것은 어, 아크릴 물감으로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